여기 기리남께서, 기리남님께서 사용하시던 와이즈 머신입니다. 사용하시다가 지금 이천십구 년 오월 삼십일에 구입하셨네요. 제가 출고한 날짜가 적혀 있으니까 그 실텐션보다, 그러니까 액정에 안내된, 액정에 설정된 실텐션보다 몇 파운드씩 더 높게 나오는 그런 증상이 갑자기 발생했다고 하시네요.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고장 증상부터 확인을 하고요. 이렇게 입고가 되면 사십팔 파운드로 놓고 사용하셨는가 봅니다. 그러면 그 기준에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음, 사십팔 기준에서는 지금 한 사 파운드 좀 더 높게 나온다, 그죠? 음, 그럼 이런 고장 상황, 설정 텐션보다 액정에 설정했는 텐션보다 더 높게 나오는 상황이 왜 갑자기 발생했는지, 아마도 다 센서로 이렇게 작동하지 않습니까? 여기 로드 셀의 신호가 그 메인보드로 들어가고, 메인보드에서 이걸 변환해 가지고 그 모터하고 힘을 전달해 주는데 그 과정에서 조금 이상이 생긴 것 같아요. 한번 수리를 하고 나서 다시 제대로 됐는지 확인 영상을 이어 붙여 볼게요. 자, 수리를 끝냈습니다. 이게 뭐 기계 고장에 대해서 어떻게 뭐 완벽하게 제가 해석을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한번 제대로 됐는지 확인을 해 볼게요. 처음에 이제 사십팔 파운드로 놓고 사용하셨기 때문에 똑같이 사십팔 파운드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음, 이제 사십팔 파운드 정확하게 나오죠. 네, 다시 한번 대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패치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새로 프로그래밍을 새로 해서 이제 이런 증상을 다 소거를 시킵니다. 그러면 이제 가장 적합한 상태로 또 뭡니까? 이런 게 만약에 생기면 calibration 형태로 정확하게 또 맞춰서 이렇게 출고를 해드리니까 사용하시면서 대부분 이런 일이 잘 안 생기는데, 생긴다 하더라도 제가 아주 이렇게 뭐, 뭐 빠르게 이렇게 기분 좋게 이렇게 수리를 다 해드릴 테니까. 기리나님, 음, 오늘 제가 보내드렸는데 오늘 제가 너무 바빴어요. 오늘 머신 두 대나 세팅해서 나가야 된다고 제가 화요일, 화요일 발송해 드릴게요.